안녕하세요. 2월 21일부터 2022년 농식품 바우처 지원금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우처 시범사업 추진 취지는요, 경제적 취약계층의 영양보충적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시행하고 있는 시범사업이며, 저소득층 취약계층에게 필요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농축산물의 소비 촉진을 도모하여 농가경제 활성화를 위한 농민지원제도입니다. 신청 대상은요, 중위소득 50% 이하인 가구가 대상이고요. 중위소득 기준표를 보게 되면은요, 2022년도 100% 기준인 4인 가구가 512만 1,080원입니다. 여기서 50% 이하인 가구는 256만 540원 이하의 가구소득인 가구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바우처 지원 금액은요, 가구당 3월에서 9월까지 7개월간 전자 바우처 카드로 매월 1일에 충전이 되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당월 충전 금액은 이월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당월 말일까지 다 사용하여야 됩니다. 등록된 가맹업체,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매장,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잔액 조회나 사용처 조회 등 상세한 내용은 농식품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과 대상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2년 2월 21일부터이고요. 대상 지역은 부산 진구, 인천 옹진군, 경기 양평군, 강원 평창군, 충북 괴산군, 충남 당진시 청양군, 전북 김제시 정읍시, 전남 장성군 해남군, 경북 예천군 청도군, 경남 거제시 밀양시 등 15개 지역이 시범지역으로 지정이 되어서 원래 신청할 수가 있고요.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셔서 신청서를 작성하여야 됩니다. 이상 농식품 바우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타는 농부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